아, 카로 온 거 같은데?
응, 바퀴 터져.
와.
저거 이지씨. 저게 이지씨.
여기 CKP.
우리 이거 위로 못 올라가죠.
다 나와가지고.
뭔가 뛰어나왔는데?
차라리 이거.
각 보인다, 누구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누가 내가 살릴게. 베이비.
이민성.
괜찮아, 나 안 죽어. 나무 뒤.
아, 와우, 뭐야, 씨발, 뭐야. 야.
뭐야 이거?
맨 위에는 딴 팀.
술탄 들었다, 술탄 들었다. 아이 까비.
나 뒤에 쏘는데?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아, 아이고.
말해봐봐. 어느 지역 쪽에서 죽어? 야, 나 쏜다. 잘 쏜다. 야, 진짜 잘 쏜다. 야, 거의 진짜 막 미사일이네, 미사일.
뒤에 붙었어.
뒤로 왔네, 넘어왔네. 뒤로 왔네. 뒤로 넘어왔네.
아,
야, 뒤에 왔어, 아쳐. 아, 씨발, 잠깐만요.
죽었다. 못 살릴 것 같은데? 이거. 기절만 시켜도 이거 정박할게. 까비.
나이스.
아, 씨발.